어, 그러면 팔백 얼마가 잡혀 있는 거예요?
지금 여기 확인상으로는 그런데 더 있는지는 여쭤봐야 돼요.
응. 이천육백 그거는 모르겠고, 그러면 그거 더 할 수도 있는 거예요?
네, 그럼.
덜 할 수도 있고, 더 할 수도 있고.
네네.
많긴 많다. 그냥 아니요, 융자를 알아봐야 돼요 진짜로. 예, 차도 팔고 융자도 알아보고 할 건 다 해봐야지. 할 수 있는 거 다 해봐야지. 천천히 아, 움직이면 돼요. 남자는 움직이면 뭐든지 답이 나와요. 예, 나와, 나와야 되고, 예, 선생님들하고 얘기도 해봤고, 예, 얘기도 해보고 좋게 끝나면 돼요. 아니야, 걱정하는 게 애들 걱정이지 다른 게 없어요. 내 걱정, 내 걱정을 많이 하네. 어.
이게 일 번 디자인이고요. 어, 이게 뒷면입니다. 뒷면이고 엄청 귀엽죠, 고양이들이. 이렇게 있고, 아, 제가 이렇게 고양이들이 있고요. 진짜 예쁘다. 렉돌이고 샴인가? 이렇게 펼치면 여기도 고양이들이 싹 나와요. 사이즈는 제 침대가 슈퍼 싱글인데 길이는 슈퍼 싱글 좀 못 되는 정도입니다. 이거는 미니 사이즈인데요. 분리되어 있어요. 각각이에요. 개별 디자인이고요. 이렇게 이건 강아지, 하와이, 딱 봐도 하와이의 느낌이 물씬 나는 강아지들. 그리고 이거는 고양이. 그래서 소피님 사인까지. 이거는 요거 두 개보다는 조금 더 큰 사이즈네요. 고양이들이 이렇게 있어요. 마스크 끼고 있네. <laughs> 코시국의 고양이. 이거 진짜 예쁘다. 보이시나요? 꽃이랑 새들의 색깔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카메라가 이 색감을 제대로 못 잡는데 이렇게 너무 쨍하지는 않아요. 조금 다운되어 있어요. 너무 카메라가 쨍하게 나오는데 그렇게 쨍하지는 않아요. 아, 너무 귀엽다. 고양이들이 이렇게 그림별로 나와 있어요.
러시안 블루, 노르웨이숲, 스코티시 폴드, 불숏, 아메쇼, 아비시니안 등등등 이렇게 해서 고양이들 그림이 있는 퀼트입니다. 와, 이건 색감이 되게 예뻐요. 색감이 진짜 예쁘다. 고양이는 아니고 나비 컬렉션이고요. 색감이 되게 산뜻해요. 이것도 아까 전에 그 나비 컬렉션의 보라색 버전이고요. 이것도 색감이 되게 예뻐요. 크기는 슈퍼싱글 침대에서 한 요 정도 차지하는 무릎 한 요 정도 사이즈.